나 들어왔어.
들어왔어, 들어왔네?
재민아, 나 들어왔어.
너 먼저네. 맨날 왜 너 먼저야, 씨.
맞아. 너 먼저 왜 안 돼, 재민아?
야, 이 놀이 신고해야 될 것 같은데.
왜?
맨날 내 먼저 안 돼, 씨.
그래?
어. 맨날 하만나.
그래?
어.
불쌍하다, 재민이. 아, 개 나왔어. <laughs> 음.
나 리모컨 쳤어.
어?
나 리모컨 쳤어.
아, 개.
나, 나 리모컨 쳤는데 리모컨이 건전지, 건전지 끼우는 그, 게 빠졌어.
맛이야? 그래?
어.
너 도망쳐야 돼, 재민아.
도망갔는데?
그, 그러네. 개 나왔습니다. 김이호. 몽키 몽키.
이제 너 광고 안 나오지, 다행히.
뭐? 아, 나 죽었다.
뭐야? 나요?
아,
나요?
아, 잡혔다. 아.
<coughs>
뭐? 예.
야, 그러니까 잠깐만, 왜 나 한 번 더 안 해?
했잖아.
언제 나, 육다고 골밖에 안 했어.
뭐하고 걸.
그러니까 잡았잖아.
나 잡았어?
응.
잡았네?
잡아서 한 번 더 해야 되잖아.
어.
씨, 싸가지가 없네, 이거.
사가지 없다, 야, 그치?
응.
야, 나, 더 나오면 된다, 도.
쓰레기
<laughs> 도!
씨, 또 나왔어, 씨.
나 또 나왔어. <laughs> 재민이 걸. 걔네.
아이씨, 아니구나. 걸라, 걸라온 줄.
도!
야, 도 있는 거 옮겨. 오케이.
개.
안녕히 가세요.
아,
아예도 안녕히 가세요.
아, 아, 아니, 나 지고 있어, 내가 지금, 재민아.
<coughs>
이런, 도 가자. 순서대로 가자. 돼지야. 우리 돼지 순서대로 가자.
자, 또.
또. 개.
안녕히 가세요.
헐. 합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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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쳐.
가요. 아, 예. 연달아 간다.
어?
연달아 간다.
응. 깨. 이 깨. 해.
아, 연, 세대 다 연달아 가.
아, 나 죽었다, 야. 나,
좋은 게 아니라 졌는데?
또. 아! <laughs> 안 돼.
독에 걸린 모백도.
또, 아, 독에 걸려 못 뺏어. 다시, 다시.
야, 희재야.
어?
우리 한번, 그 뱃노래지 그거 해보자.
그래. 다른 게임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 광고 찍지? 아니, 뭐 뭐냐. 유튜브 찍지?
아니?
그러면,
그냥 재밌었어.
그냥 해봤어?
어.
누구냐?
재민아.
응?
나 뱀 있는 거 사라졌다, 야.
희재야.
어?
칼 들어와, 칼.
있네. 어디?
칼 들어와, 빨리.
칼 들었어요.
희재야, 나 나갔다가 들어와봐.
왜?
칼 나갔다가 들어와봐. 야, 이제 기다려.
응. 어?
들어왔니? 빨리 들어와.
들었어.
들어왔니? 잠깐만. 나 나가졌어.
왜? 빨리, 빨리, 빨리. 우리 재민이, 빨리, 빨리.
들어왔니? 나 들어와줬어.
나 시작하는데?
음. 야, 나가. 이제야.
나갈래. 나갔어.
나왔어?
어.
잠깐 렉 걸렸다. 나 잠깐만, 나 앱 좀 나갔다 들어올게, 응?
어.
엄마야, 앱 좀, 아, 앱 다시 나갔다 들어왔어. 이제야.